아, 끝났다. 지친다, 지쳐. 아, 배가 고프다. 일에 열중하느라 배가 고픈 것도 잊고 있었어. 정다함. 정다함 한정식 집이 어디지? 분명히 근처라고 들었는데. 난 오늘 지인 찬스로 이곳을 찾았다. 오, 정다함. 이곳이 바로 이천 사람만 안다는 숨은 맛집이로군. 이름부터 따뜻하고 맛있을 것 같아. 좋았어. 아, 다 방으로 되어 있구나. 따로따로 구분이 되어 있어서 부모님 모시고 오면 편안하게 드실 수 있겠네. 어, 좋다. 좋아. 보리굴비, 더덕, 황태, 제육, 곤드레, 올해부터 새로 생긴 엘에이 갈비 정식까지. 아, 다 먹어 치우고 싶다. 진정하자. 하나씩 점령해 나가자. 좋았어. 저기요, 더덕정식 하나 주세요.
네. 이 물은 어, 결명자하고 누룽지를 넣어서 끓인 따뜻한 숭늉이에요. 요 컵에다가 해서 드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먼저 숭늉과 따뜻한 물수건이 나오네. 오, 이천쌀로 만든 돌솥밥 등장. 윤기가 자르르르르. 탄성, 연발. 오, 완전 건강한 맛이네. 맛있다. 입안에 군침땀이 마구 터져 나온다. 장난이 아니야. 조미료가 전혀 들어있지 않은 정말 건강하고 담백한 맛이다. 수제로 만든 들깨 드레싱인가. 달지 않는 들깨의 고소함에 식욕 맥스. 반찬 하나하나에 정성 가득한 손맛의 진수가 들어가 있어. 나의 공복을 무한히 채워주는 나이스 초이스.
내 또래와 어르신들이 정말 좋아할 맛이다. 먹는 순간 건강해지는 듯한 이 느낌. 제대로 찾아왔구나. 진정한 이천 쌀밥 맛집. 아, 먹고 싶다. 엘에이 갈비. 새로 생긴 메뉴라는데 내 위장이 소리를 친다. 참을 수가 없다. 이 요동침을. 그래.
여기요, 엘에이 갈비 하나 주세요.
네.
뭐야, 너무 맛있잖아. 짜지 않으면서 분량 가득한 고기 맛의 항복. 말 그대로 집밥이 고픈 사람들에게는 오아시스 같은 곳이야. 아, 행복하다. 진정 행복한 사람이란 바로 지금의 나를 말하는 거겠지. 여기는 천국인가? 음, 아니, 아니, 아니. 여기는 한국 이천이지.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셨나요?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은 식당이었어. 매일 먹고 싶은 맛이야. 이천 쌀밥 제대로 먹었구나. 내 맛집 리스트에 저장.